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와, 이거 대박 큰 아이예요. 제가 여기다 15cm 자 놨잖아요. 책도 없어요. 자, 이 친구는 아메스트로. 엄청나요. 사이즈 큽니다. 아메스트로고요. 안에서 이렇게 보시면 또 다른 색감이 나죠. 아이고, 그런데 세상에 여기에서 자구가 하나 둘 두 개만 있게요. 여기 또 있어요. 위에 올라오니까 또 있네. 그렇죠? 자, 이렇게 아이들이 자구가 뿜뿜 올라와주면 정말 고맙죠. 이렇게 돌아왔더니 여기 밑에도 있고요. 와, 여기도 있네요. 아메스트로입니다. 돌아가 보면 또 있겠죠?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뒤에도 있네. 뒤에도 있고요. 어머, 세상에 뺑 돌아서 이렇게 자구들이, 와우, 대박이다. 이렇게 자구들이 많아요. 짜자자잔. 아메스트로. 아유, 우리 집에 있는 애들도 이렇게 자구 뿜뿜 해주면 참 좋겠지만, 내 맘대로 되는 건 아니고 제가 자구 좀 나와라 해서 되는 건 아니지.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 여기 보시면, 이브 다육에 오시면 대품 아이들 굉장히 많아요. 어머, 얘는 어쩜 이렇게 귀엽게 나오니. 자, 이쁘죠? 제가 오늘도 착한 가격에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릴 테니까 구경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번호 꾹 눌러서 문자로 부탁드릴게요. 전화하시면 바빠서 전화를 못 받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농사 짓다 보면 아우, 시간이 금방 뚝딱뚝딱 가는데 전화기를 들고 다닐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자, 오늘은 이브다육입니다. 010-8833 1428 14, 14의 2배가 28이잖아요. 자, 엄청 번호 좋아요. 8833 1428. 자, 이제 천천히 또 지나가 볼게요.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도 많답니다. 얘는 15cm가 뭐야, 한 20cm 넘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런 친구들도 있는데, 아이고, 정말 다 보여주고 싶은데, 와, 정말 예쁘죠? 꽃보다 아름다운 게 다육이에요. 정말로. 그죠? 자, 이런 친구들 필요하시면 문자로 문의하세요. 여기는 금자구가 이렇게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몇 개를 달아준 거야. 하나, 둘, 뒤에도 옆에도 있고요. 오메, 뺑 돌아서 꽉 찼네, 꽉 찼어. 이렇게 효자 노릇을 하네요. 어머, 밑에도 있어요. 밑에도 이렇게 엄마를 기쁘게 해주는 아이들 다육이랍니다. 자, 지나가다가 너무 예뻐서 이 친구 엘코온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정말 사이즈도 괜찮고요. 자, 이렇게 제가 확인하라고 자를 놔드렸습니다.
와, 이쁘다. 그죠? 이렇게 생장점은 봉황처럼 살짝 다물어지고 있는데요. 그죠? 안으로 다 몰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쁘죠? 엘크온 450번이고요. 35만원 적어 있어서 제가 얼른 보여드렸어요. 지나갈게요. 와우, 여기도 497번이고요. 엘크온 철화 25만원 적어 있는데요. 어머, 얘가 11cm예요. 제가 제 자를 옆에다 놔드렸습니다. 11cm고요. 어머, 잎 옆에 이렇게 잎성이 이렇게 많아요. 층수가 굉장히 높죠? 이렇게 높은데 이 친구가 25만원이랍니다. 아이고, 여기는 입장이 변이도 왔네요. 자, 이렇게 보시고 층수도 굉장히 좋고요. 11cm예요. 11cm인데 25만원이랍니다. 497번 엘크온 철화예요. 자, 옆 이렇게 높아요. 층수가 이렇게 높은데, 그죠? 자, 이 친구는 498번이에요. 498번인데 곰마리아가 30만원이랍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14cm예요. 14cm. 와우. 자, 곰마리아 30만원이고요. 아, 금기 아주 좋아요. 생장점에 보시면 금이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곰마리아입니다. 30만원이고요. 정말 대박이죠? 자, 486번입니다. 486번 콩마리아인데요. 얼굴이 5개 있나 봐요. 근데 얘가 40만원이래요. 그래서 제가 지나가다가 얼른 찍어드리는 거야. 자, 사이즈는 자로 확인하시고요. 얘가 15cm 화분이네요. 15cm 화분. 이렇게 가득 메웠고요. 이렇게 금기 아주 좋아요. 이게 40만원이에요. 자, 얼굴이 5개 있나 봐요. 5개? 이렇게도 이렇게 보셔도 되고 밑에 금출 다 있죠. 자, 제가 뒤에는 못 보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486번 콩마리아 40만원입니다. 필요하신 분 얼른 꼭 품으세요. 와, 여기 보세요. 485번 콩마리아고요. 이 친구도 얼굴이 5개 있나 봐요. 50만원이랍니다. 자, 제가 지나가다가 이거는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좋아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금기 아주 좋아요. 자, 여기 5라고 써 있는 거는 얼굴이 5개 정도 발현이 돼 있나 봐요. 자, 이렇게도 보시고, 짜자잔, 이렇게도 보시고, 옆에도 보시고, 자, 뒤에는 안 보이니까 제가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콩마리아입니다. 콩마리아 50만원이에요. 29번입니다. 꽃눈 철화. 꽃눈 철화 60만원이고요. 사이즈 확인하세요. 한 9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9cm. 꽃눈 철화 60만원입니다. 가까이 가볼게요. 아주 괜찮죠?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제가 이렇게 한번 돌아가 보는 거예요. 왜냐면 어디에서든지 막 궁금하시잖아. 어떤 아이가 이렇게 되는지. 뒤에 지금 제가 뒤에를 이렇게 잡아드린 거예요. 뒤에는 볼 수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60만 원입니다. 29번이에요. 꽃눈 철화. 와, 득템하세요. 엘코온 철화가 10만 원이에요. 엘코온 철화 10만 원. 대박이네요. 자, 제가 얼른 사이즈를 봐드릴게요. 자, 사이즈를 보면 한 4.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4.5cm. 엘코온 철화 397번 10만원입니다. 자, 여기는 보시면 396번이고요. 쌍두랍니다. 자, 이쪽에도 있고요. 이쪽에도 있어요. 얘가 12만원이랍니다. 엘코혼 쌍두라고 되어 있죠? 와, 이거 대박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철화예요. 이게 철화인데 이쪽으로 가서도 철화예요. 그러면 <laughs> 자, 여기를 커팅을 딱 하면 두 개가 되는 건데요. 아, 그대로 그냥 키우고 싶으시면 그냥 그대로 키우셔도 되는데, 어머 대박이다. 이게 12만원입니다. 이렇게도 얼굴이 있고요. 이렇게도 있어요. 철화예요, 철화. 396번. 엄청 득템할 수 있는 기회네요. 자, 376번 보세요. 엘콘 철화 10만원인데요. 와, 아, 오늘 정말 아주 좋은데요. 이렇게 보세요. 한 5cm, 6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도 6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76번. 아, 10만원입니다. 아, 10만원 정말 괜찮죠? 자, 이렇게도 보시고요. 층수도 보시고요. 옆에 있는 아이 때문에 잘 못 보겠죠? 자, 그래도 정말 괜찮아요. 10만원입니다. 374번 보세요. 374번. 얘도 12만원인데요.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면 꼭 생얼 같죠? 생얼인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또 이렇게 돌아가 보면 여기도 얼굴 있죠? 이거는 뭘까?
철화는 아닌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입장이 꽃게 입장이에요. 어머, 정말 이거 철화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꼭 생얼 같고요. 자, 이렇게 돌아가 보면 저 밑에까지 있는데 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와, 이것도 정말 특이하네요. 12만원입니다. 374번이에요. 5cm에서 5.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친구 374번. 어머, 다 오늘 좋은데요? 얘는 373번이고요. 엘콘 철화 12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도 보세요. 약 6cm 정도 되네요. 373번 엘콘 철화 12만원입니다. 아, 오늘 가격 정말 좋죠? 아, 이런 거를 보시고 하시면 참 좋은데 얘는 342번이고요. 얼굴이 두 개네요. 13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이쪽에서 봐도 아주 예쁘죠? 그런데 둘이 살짝 손잡고 이렇게 양쪽에 있어요. 얼굴이 이쪽에도 있어요. 이쪽에도 있고요. 이렇게 돌아가면 이쪽에도 있어요. 아유, 서로 지탱해주면서 잘 자라주고 있네요. 342번 10만원입니다. 아니, 13만원. 아, 13만원. 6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6cm. 자, 아, 이것도 괜찮네요. 13만원. 커팅 여기 딱 하면 두 개 되는 거잖아. 그죠? 자, 여기 402번입니다. 엘크혼차라고요. 10만원 되어 있어요. 사이즈 한번 보세요. 한 6cm, 6에서 6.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옆에도 이렇게 굉장히 통통하죠? 통통하고요. 엽성도 아주 좋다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위에서도 보시고요. 이렇게도 보여드리고 이렇게도 보여드리고. 402번입니다. 엘콘 철화 10만원. 오메, 387번 보세요. 얼굴 3개인데 10만원이래. 어머, 이거 정말 이거 괜찮은데요? 아, 아유, 다 괜찮아, 다 괜찮아. 자, 이렇게 보세요. 사이즈도 좋고요. 자, 그런데 이 친구는 정말 사이즈 대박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아이고, 이거 하나만 있어도 괜찮은데, 그죠? 이거 하나만 해도 10만원이면 얼른 가져가는데, 옆에도 있고요. 옆에도 있고요. 얼굴이 3개 있어요. 얼굴이 3개. 마리아 군생입니다. 자, 쟤는 위치에 따라서 9cm에서 8cm 되네요. 8cm, 9cm 정도 됩니다. 387번 득템하세요. 정말 괜찮아요. 10만원 진짜 득템하세요. 오메, 어떡해. 여기 보세요. 제이드 스탄 금인데 7cm예요. 7cm. 7cm인데 5만원에 주신대. 어머, 대박이다.
자, 8번입니다. 이 친구 8번이고요. 7cm짜리를 5만원에 준대. 말도 안 돼. 오메, 득템하세요. 사이즈 작은 거 아니에요. 7cm면 큰 사이즈예요. 얘는 8번이고요. 51번이에요. 51번 제이드스타 금이에요. 5만원이랍니다. 제이드스타 금을 5만원에 말도 안 되네. 자, 이 친구는 사이즈가 6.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471번 제이드스타 5만원입니다. 5만원. 오메, 아, 정말 대박이다. 자, 여기는 9번입니다. 9번 제이드스타 5만원이에요. 자, 9번도 7cm네요. 7cm. 와, 이 친구가 7cm인데 5만원이랍니다. 9번이고요. 9번. 433번이고요. 이 친구도 5만원이에요. 6cm 되네요. 6cm. 아, 이렇게 예쁜데. 뭐 진짜 대박이다. 그죠? 오, 이 친구 보세요. 얘는 8cm예요. 434번. 8cm 5만원입니다. 수영도 아주 예뻐요. 어머, 어떡하면 좋아. 대박이죠? 와, 스타보스 금이고요. 이 친구는 지금 제가 보니까 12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1cm, 12cm. 정확한 거는 자, 이렇게 보니까 11cm 정도 되네요. 11cm 정도 되고요. 금 아주 좋아요. 10만원이랍니다. 아이고, 여기는 또 변이도 왔어요. 금줄 아주 좋고요. 와, 스타보스 금이에요. 10만원이랍니다. 11cm예요. 11에서 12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밭에 있으니까 정확한 숫자는 1cm 정도는 0.5에서 1cm 정도는 약간의 오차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스타보스 260번이고요. 이 친구도 사이즈를 살짝 봤더니 한 10cm, 정확한 건 아닙니다. 10에서 11 정도 되는 것 같고요. 10만원입니다. 스타보스 금이에요. 260번. 이 친구는 9만원이라고 되어 있네. 9만원이고요. 453번 스타보스 9만원입니다. 사이즈 볼게요. 8.5 정도 돼요. 8.5 정도 되고요. 금 아주 좋아요. 자, 밑에 입장까지 금 다 있어요. 스타보스. 제가 지금 이브다육에서 아주 착한 가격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기 보세요. 또 득템 한번 해보셔. 이거는 100마리아라고 되어 있어요. 100마리아? 아, 100번 마리아고요. 이 아이들이 12개예요. 제가 세어봤어요. 12개인데 50만원에 주신답니다. 자, 이 친구를 집에 데리고 가셔서 아, 이렇게 보세요. 뿌리가 아직 내리진 않았지만 다 말랐어요. 그러면 곧 내릴 거예요. 뿌리 나오는 건 정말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 커팅해서 아이들 뿌리 나오는 거 많이 보여드렸죠. 자, 이 친구도 이렇게 50만 원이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뿌리 내려달라고 하면 또 내려주신대요. 근데 집에 가져가셔서 하셔도 돼요. 정말로. 자, 제가 다 엉덩이를 봤더니 다 마르기는 다 되어 있어요. 마름 다 되어 있고요. 사장님께서 뿌리 내려달라고 하면 내려주신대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흙 조금만 달라고 하면 이거 심을 정도 흙은 주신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50만 원에 한번 농사 지어 보세요. 100번입니다. 자, 여기로 가볼게요. 얘는 101번이고요. 똑같아요. 숫자 12개고요. 50만 원인데요. 자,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선택은 언니가 신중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 제가 엉덩이 다 들춰봤고요. 다 말라 있어요. 다 말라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친구도 50만 원에 가져갈 수 있답니다. 50만 원 한번 해보세요. 농사 한번 져보셔. 12개예요. 하나에 그러면 5만 원꼴도 안 되는 거야. 그죠? 와, 대박입니다. 101번입니다. 자, 101번, 100번. 자, 선택은 항상 언니가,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항공샷 보여드리는 것은 천천히 보고 선택하시라고 이렇게 위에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세요. 띠리리리. 100번입니다. 100번. 101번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천천히 보세요. 신중하게 구매하시고요. 자, 혹시 찜하시고 싶은데 찜을 하시고 입금이 조금 늦어지면 다음 사람이 기다리거든요. 그러니까 찜을 하시고 고민을 하시다가 적어도 바로 입금해 줄 수 있는 배려가 아름다운 사람, 다른 사람이 기다리시니까 아셨죠? 자, 오늘은 제가 2부 다육에서 언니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잠깐 2개 정도만 더 보여드리고 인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429번입니다. 429번 엘콘 철화고요. 15만원 되어 있어요. 자, 사이즈 이렇게 보시라고 제가 자를 놔드렸습니다. 확인하시죠? 자, 이렇게 위에서도 보시고요. 자, 옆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엄청 통통하죠? 자, 제가 이렇게 돌아서 층수도 보여드렸어요. 층수 보여드렸고 위에서 항공샷. 자, 옆에서 또 이렇게 층수 보여드렸습니다. 429번입니다. 와, 323번 엘콘 철화 17만원인데요. 사이즈가 10cm입니다. 10cm. 와, 이거는 정말 좀 크네요. 이렇게도 보시고요. 17만원이면 엄청 저렴하게 해주셨네. 그죠? 언니들이 선택은 신중하게 하세요. 자, 찜하시고, 기분 들뜨셔가지고 <laughs> 엄청 행복할 것 같은데요. 자, 323번 엘콘 철화입니다. 17만원이고요. 자, 353번 엘콘 철화 15만원이고요. 자, 이렇게 사이즈를 재보시면 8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 7cm 정도 돼요. 이렇게 하면 7cm, 이렇게 하면 8cm 정도. 어떻게 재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은 제가 이브다육에서 언니들에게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이브다육에 며느님께서 유튜브 하고 계시거든요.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저렴하게 우리가 득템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브다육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찰흙화분과 다육사랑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안녕.